안녕하세요. 카페 도로시 도예공방 대표 조은혜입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. 저희 도예공방은 또 카페 도로시는 이렇게 <laughs> 테이블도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을 안쪽에 있어요. 대신에 차 다니는 소리도 많이 안 들리고 조용하고 커피 한 잔 하시기 딱 좋아요. 그리고 저희는 가마솥 로스팅을 하고 있고요. 네, <laughs> 저기 뒤에 보시면 제과제빵 자격증도 있고요. 그래서 매일매일 빵도 만들고 또 커피도 만들고 또 <laughs> 오시면 재미있는 이야기도 할 수 있어요. 어떤 이야기? 사는 이야기. <laughs> 항상 우리가 즐거울 수만은 없고 항상 슬플 수만 없을 거고 항상 고통만 있는 건 아니니까 도로시 오시면 이런저런 얘기, 사는 얘기, 맛있는 커피도 마시면서 함께해요. 다음 영상은 커피를 내려볼 거예요. 가마솥 로스팅된 커피. 또 봐요. 안녕. <laughs> 오늘 하루도 잘 지내세요.